지리산 프리미엄 흑돼지 전문점 수영고기 맛집 백목가든 광안리 회식 명소를 소개합니다. 주택을 개조한 수영고기 맛집으로 내부는 깔끔한 인테리어와 넓은 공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한껏 들었어요. 테이블도 많아서 광안리 회식 장소로도 강추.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하면 기본 반찬은 세팅이 되어 있었답니다. 백목의 주 메뉴는 바로 지리산 흑돼지, 부위는 오겹살, 목살, 어깨살, 백목살, 항정살, 갈매기살, 가브리살 등 다양해서 취향껏 먹을 수 있답니다. 고기 단품뿐만 아니라 코스 요리도 있답니다. 기본 반찬은 파김치, 도토리 묵사발, 파채절임 등등 모든 반찬을 매장에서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집밥 먹는 느낌 너무 맛있었어요. 고기에 찍어 먹을 소스류도 다양해서 좋았고 쌈채소도 싱싱하니 맛있었어요. 매장 외부에 있는 아궁이에서 직접 달군 숯이 들어오고 깔끔한 그릴까지 올려졌어요. 고기를 먹기 전 먼저 나온 감태한 우유태 일 등급 플러스 한우와 감태로 만들어서 맛이 없을 수 없는 본격 식사 전 입맛 돋우기에 딱이었어요. 영수증 리뷰로 제공되는 돼지고기와 너무 잘 어울리는 고사리와 쌀떡까지 나왔어요. 두 가지 모두 불판에 익혀서 먹으면 존맛탱. 고사리는 양념부터 너무 맛있어서 그냥 먹어도 최고. 쿡쿡 된 쌀떡은 겉바속촉으로 대박이었답니다. 이어서 흑돼지 한 판이 나왔어요. 겨울에 딱 맞는 크리스마스 플레이팅으로 눈도 즐거웠던 수영고기 맛집이었어요. 흑돼지 한 판은 오겹살, 목살, 어깨살, 백목살로 구성된 총 오백 그램이었어요. 고기도 때깔부터 너무 아름다웠답니다. 가까이서 보면 퀄리티가 좋은 게 더 잘 보이죠. 지리산 프리미엄 흑돼지 전문점 다웠어요. 수영고기 맛집 백목가든은 퀄리티 좋은 흑돼지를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전문적으로 그릴링을 배운 직원분들이 직접 고기를 구워줘서 더 좋았어요. 덕분에 편하게 먹기만 하면 되는 곳이라 부모님들 모시고 오기에도 좋을 것 같았어요. 제일 먼저 백목살, 백목에서 직접 개발한 특수 부위로 기존 목살보다 더 쫄깃하고 꼬들꼬들했어요. 저염 소금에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었답니다. 다음으로는 흑돼지 어깨살, 멜젓과 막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알려주셔서 그대로 먹어봤는데 정말 너무 잘 어울렸어요. 너무 맛있게 구워주시는 것도 너무 좋은데 부위별로 어울리는 소스도 알려주시는 센스도 good. 세 번째는 흑돼지 목살입니다. 두툼한데 부드러운 목살은 말목, 육즙도 가득 품고 있어서 더 맛있었어요. 마지막은 오겹살, 흑돼지 오겹살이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꼬들꼬들한 비계도 고소하니 맛있고 전체적인 살과 비계의 비율도 딱 좋았어요. 식사로 주문한 건 차돌한우 된장찌개, 일반 고깃집과는 다른 걸쭉한 된장찌개로 고소하고 짭짤하고 올해 중 최고였답니다. 채소는 물론 차돌박이도 한가득 들어서 된장찌개만으로 밥 한 공기 비우기 완전 가능. 점심 이벤트로 매일 열두 시에서 열다섯 시 사이 방문하면 솥밥, 된장찌개가 서비스로 나오니까 무조건 점심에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솥밥은 대추, 버섯, 은행, 단호박 등 몸에 좋은 것들은 다 들어있는 영양솥밥으로 쌀의 익힘도 수준급, 올해 들어 먹은 솥밥 중 최고. 식전 메뉴부터 메인, 고기, 식사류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던 수영고기 맛집. 광안리에서 돼지고기 먹고 싶으신 분들은 수영 유일 지리산 프리미엄 흑돼지를 만날 수 있는 백목가든으로 호다닥 가보시길 바래요.